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송통신진흥본부 각 부서별 막내들로 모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laughs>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각자 자기 소개부터 한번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통신기획팀의 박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산업진흥팀 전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콘텐츠 산업진흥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혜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같이 콘텐츠 산업진흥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팀에서 하는 업무, 또 개인 업무 한 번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방송통신기획팀은 정부 정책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에 적응하고 대응하기 위해서 미디어 동향 파악과 이슈를 조금 확인하는데요. 저희는 월간으로 미디어 이슈 앤 트렌드라는 이제 월간 잡지를 발행하고 있고, 그다음 여러 가지 정부 정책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저는 정책 연구를 추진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미디어 산업진흥팀은 스마트 미디어 분야 중소벤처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미디어 서비스 개발 지원, 스마트 미디어 입주 공간 지원, 그리고 각종 멘토링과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산업진흥팀은 방송 프로그램 제작 지원과 해외 한국어 방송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저희 양혜림 대리님은 방송 프로그램 제작 지원 사업 쪽을 담당하고 계시고요. 저는 해외 한국어 방송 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팀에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가 또 취준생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팀에 들어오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 지식? 일단 저부터 그냥 편하게 말하면 저는 회계 지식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기획재정부에서 이 나라 도움 같은 것도 많이 하고 또 매번 정산하고 이런 것 때문에 되게 회계 역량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방송 산업이나 콘텐츠 산업에 대한 그런 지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지식들이 좀 전문적인 지식이 아니고 그냥 저희가 흔히 뭐 뉴스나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관심 정도를 가지면은 좀 부담 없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너무 전문적인 건 아니더라도.
그리고 한국어를 잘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 게 보고서 쓸 일이 너무 많고 보고서를 쓸 때마다 특정 단어를 써야지 모두가 이해하기 쉽게 보고서를 써야 하기 때문에 한국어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 팀은 또 반대로 영어를 잘해야 됩니다. <laughs> 저희는 해외 출장도 많고 또 영어도 적당히 잘하면 안 되는 게 해외 사업자, 방송사, 뭐 CNN 이런 사람들이랑 우리나라 방송 사업자들이랑 조인을 해서 공동 제작 같은 거 할 수 있게 지원하거든요.
영어 잘해야 돼요.
그게 양애들의 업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래서 영어를 적정 수준으로 잘하면 안 돼요.
저는 영어 못해요.
거의 원어민 수준으로 조인을 시켜줘야 되니까.
그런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영어 공부 하시고 있나요?
전화 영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 오.
본.
<laughs> 거기 방송 기획팀은 어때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연구를 하다 보니 뭐 보고서도 쓰고 연구 보고서도 쓰고 그래서 조금 서칭 능력도 중요합니다. 되게. 그러니까 다른 보고서를
서칭.
아, 맞아, 맞아요,
찾고
아,
맞아요.
뭐 저희만 이제 참고 자료들을 찾고 이런 자료 서칭 능력 이게 또 굉장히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참조 자료.
저도 많이 배우고 있고 그런 부분도 네, 중요할 것 같아요. 구글링이라고 하죠, 어떻게 보면. <laughs> 아니면 다른 기관 사이트에서 뭐 보고서를 참고용을 찾는다던가 이런 것들.
뭐 교수님이나 전문가분들도 많이 만나지 않아요?
예, 많이 만나는데 보통 예, 교수님들을 잘 알면 좋죠, 아주. 저 평가도 해주시고 많이 자문도 받고 하니까. 근데 모르셔도 오픈 열린 마음만 있다면 친해질 수 있습니다. 모두가. 네.
그리고 봉사하는 마음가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
어, 맞아, 맞아.
저희가 지원 사업을 하다 보니까, 세금으로 지원 사업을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이제 다른 분들한테 개발 자금을 지원을 해주면, 그분들이 저희 자금으로 돼서 뭐 상용화도 하고 성과도 좋게 나오면, 그게 진짜 뿌듯하거든요.
음,
맞아, 맞아. 나 뭔지 알아.
그게 진짜 뿌듯해서, 그러니까 남을 지원해줌으로써 뭐, 나까지 행복해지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번에도 방송 프로그램 제작 지원 쪽에서 그 부제의 기억,
부제의 기억.
예,
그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상은 못 받았는데 그래도 노미네이트 됐단 말이에요.
네.
그 자체만으로 되게 뿌듯한 거야. 뭔가 내가 찍은 거 아닌데 <laughs> 그냥 지원한 건데 야, 그래도 진짜 지원 올 한 해 성공했다 <laughs> 이런 느낌이라서 되게 뿌듯하고 좋아요.
진짜 맞아요. 진짜 뿌듯해요.
예, 기사에 보면 기생충이랑 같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참고로 양혜림 대리님이 업무했습니다. 부제의 기억.
뭐 제가 있었을 때는 아니지만 2017년도 제작 지원한 프로그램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디에 그렇게 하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 하실 거 없으시면 저희 이제 취준생분들한테, 아, 제가 지금 대본 보고 하고 있거든요.
뭐 있을까?
이렇게 넘어가나요?
<laughs> 아, 내가 까먹어가지고 대본 보고 하고 있거든.
이렇게 넘어가나요?
취준생분들한테 그 응원 말씀 같은 거 해줄 거 있으세요? 한 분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같이 해도 되고.
취업은 운입니다.
동의합니다.
<laughs>
그리고 <laughs> KCA 지원하실 취업준비생분들은 꼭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땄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laughs> 자격수당을 5만 원 주기 때문에 그거는 꼭 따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현실적이야. 현실적이야.
작년에 취득하셨습니다.
정말
나는 작년에 땄어요.
정말 현실적이야.
저도 있어요.
5만 원. 큰 돈이에요.
저는 응원 메시지로 다른 거 못해드리고 취업해서 이 영상 보고 왔다고 하시면 제가 밥 커피 한 끼는 사드릴게요.
밥 사드립니다.
그럼요. 여기 나중에 맛있는 집 많거든요. 제가 한 끼 정도.
제일 맛있어요. <laughs>
아, 왜 웃냐면 전민경 지금 남편이 하시거든요.
여기서 제일 맛있는 게 뭐죠? 제일 맛있는 거.
아, 좋습니다. 예.
아, 맛있죠? 맛있죠?
보리굴비.
요즘 트렌드에 맞는 홍보
보리굴비 맛있죠?
보리굴비 완전 맛있어.
맞잖아요. 맞아요, 맞죠.
마시면 얼음 하나 더 띄워줘.
진짜 맛있습니다.
곱창물에. 네, 그러면은
기승전.
협찬 받은 거 아니죠?
<laughs> 협찬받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 <laughs> 그러면 저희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들어오실 여러분 환영하고 항상 준비하시는 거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오세요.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저희 본부로 오세요.
본진팀 오세요.
야, 되게 나 순간 여기서 끝낼 줄 몰랐단 말이야.
이거 또 찍는 거야?
네.
나는 만족스러워.
진짜 간략하게 나가는 거야. 진짜 간략하게.
그러니까 형 다 잘라버리고 짧게 가자 그냥.
엄청 짧게 하는 거야.
3분 내로 끝내.
3분 이내로 끝내야 돼.
40초야, 40초.
3분 이내로 끝내야 돼.